안녕하십니까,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어, 구기자의 효능과 어, 화분으로 키워도 잎을 어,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나무와 어, 엽채류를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어, 잎의 활용도가 제일 높은 나무가 어, 올리브와 어, 이 구기자와 어, 뽕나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키워보니까요. 어, 우선 어, 구기자 나무를 소개를 하겠는데요. 어, 구기자는 어, 가지가의 낙엽 관목으로 어, 화분으로 키워도 어, 충분히 이, 빨리 자라고 가지도 무성하게 자라고요. 어, 가을에 열매도 볼 수 있고 어, 그 관상용으로 식용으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어, 어, 개인적으로 그 매우 고마운 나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지에서 어, 양쪽으로 어, 또 세 가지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 매우 성장을 보, 유심히 보면요, 가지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그 가지를 좀 쳐주가면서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햇빛을 잘 보고 어, 열매를 잘 맺을 수 있거든요. 어, 요거는 지금 해당화이고요. 어, 해당화도 어, 언젠가 제가 씨앗을 뿌렸는데 이렇게 저절로 그 화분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해당화도 그 연한 잎은 어, 초봄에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어, 구기자의 그 좋은 점은 어, 가지가 한번 자라면 그 성장력이 매우 빠릅니다. 그래서 가지에 또 가지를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어, 잎이 매우 많아요. 그래서 잎을 그 열매 맺기 전까지 계속 그 따서 어, 먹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따면 열매가 못 맺겠죠. 햇빛을 많이 못 보고 광합성 잘 해줘야 하잖아요. 그렇고요. 오자라고 있는데 어, 복분자, 오미자, 구기자, 사상자, 토사자 요렇게 오자라고 있는데 그 중에 어, 한 종류가 어, 구기자인데요. 어, 한방에서 그 남성 기력 증진을 위해서 반드시 이용하는 한약재이지요. 어, 어, 특히 어, 이 구기자는 어, 폐를 윤택하게 하고 간을 맑게 하고요. 어, 신장을 보호합니다. 어, 옛부터 정을 늘리고 양을 돕는다 하여 강장제로 전해지고요.
어, 구기주와 구기차는 어, 불로장수의 명약으로 알려져 있죠. 어, 구기 뿌리를 진하게 달여서 마시면 각혈에 유효하고 이가 쑤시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어, 또 향균 효과가 뛰어나고요. 또 항암 효과도 있고 어, 면역 정진에 좋습니다. 또 어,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도 있고요. 어, 구기자는 그 열매만 중요시하고 잎줄기 등을 그 어, 소외했었는데요. 요즘은 구기자 잎이 어, 베타인 성분이 어, 열매보다 한 세 배 정도 더 높다고 어, 알려졌고요. 어, 이 베타인이라는 성분은요, 비, 비만 예방은 물론 간 기능 개선, 알코올 해독, 어, 항산화 예방, 당뇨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성분으로 어, 열매는 주성분이 당분과 다당류인데 비해 어, 잎에는 당분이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어, 밝혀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는 구기자 잎으로 그 나물과 어, 또 말려서 어, 그 구기자 잎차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한의학에서는 그 식약동원이라 하여 어, 약과 먹거리를 같은 것으로 간주하여 그 중에서 기후미박자약이라는 말과 어, 미후기박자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맛보다 기운을 중시하면 약이고 기운보다 맛을 중시하면 식품이라 하여 기운의 성세에 따른 특성에 따라 약과 음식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어, 구기자 잎을 따서 어, 나물로 어, 먹어보면 잎도 연하고 어, 맛이 뛰어납니다. 어, 구기자의 좋은 점은 어, 그 봄부터 어, 열매 맺기 전까지 잎을 계속 그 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 그만큼 가지가 그 빨리 그 번식하고요, 빨리 성장하기 때문에 어, 가지를 가끔씩 터줘야 됩니다. 그러면 잎이 많은데요. 어, 그래서 어, 잎이 저는 버리다가 이 언젠가부터 나물로 먹는다고 하길래 먹어봤더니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말려서 어, 차로 하고 많으면은 말려 두었다가 음, 어, 그 나물로 이용하든지 차로 이용하든지 하면 좋습니다. 어, 그리고 가을에는 어, 구기자가 이제 익어서 빨갛게 어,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제 구기자를 따서 말려 두고 어, 구기자 차로 어, 사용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그 화분에 키워서 어, 나물로도 이용하고 어, 또 사계절 내에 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효능도 너무너무 좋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추천할 만한 게 올리브 나무하고요, 뽕나무하고 이렇게 세 종류를 제가 어, 키워본 중에 제일 잘 자라고 내한성도 강하고요. 화분에 키워도 잘 죽지 않고 어, 그런 나무입니다. 어, 그리고 엽채류는 부추하고요. 음, 그 참나물이 있습니다. 참나물. 어, 이렇게 그 가을까지 계속 그 채취해서 음, 이용할 수 있는 그, 그런 좋은 점이 있고요. 어, 재배할 용기는 그런 엽채류는 어, 그 스티로폴 좀 넓적한 거 있죠. 어, 그런 게 좋은데 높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면 어, 충분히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무 종류는 어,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의 어, 그런 어, 화분이면 되고요. 클수록 더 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올리브 나무는 어, 구할 때 음, 묘목으로 어, 구하면 되는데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암나무, 수나무를 그 두 개를 구해야 하고요. 한 나무에 같이 예, 심어야 합니다. 어, 올리브 나무는 어, 꽃이 피려면 한 십 년 정도 걸려야 그 열매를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어, 올리브 잎을 활용하면 되는데, 올리브 잎은 열매 못지않은 아주 매우 좋은 우수한 어, 효능이 있는데요. 특히 면역력에 우수하고 장수에 매우 우수한 어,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서 어, 올리브 잎의 효능을 검색하면 어, 그 내용이 있습니다. 반드시 참고하시면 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뽕나무인데요. 뽕나무도 화분에서 어, 매우 크게 잘 자랍니다. 어, 매우 매우 잘 자랍니다. 정말. 뽕나무 잎에는 단백질이 매우 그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제일 많이 함유된 식물이 아마 그 뽕나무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월쯤에 그 뽕나무가 열린, 뽕이 열리면, 열린 후에도 잎을 따서 버리지 말고, 억세지만 버리지 말고 말려서 어, 어, 가루로 내어 어, 뭐 밥할 때든 뭐 그 음료에 활용할 때도 어, 사용하면 매우 좋습니다. 어, 그래서 가을까지 쭉 그 따서 두었다가 어, 말려서 전부 가루내어 어, 그 음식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엽채류인데요. 부추하고 어, 참나물이 매우 좋습니다.
연중 그 채취 가능하기 때문에 어, 좋고요. 한번 재배하면 평생 먹어도 되는 작물입니다. 이 두 종류는요. 특히 그, 어, 수시로 따먹어도 금방금방 또 다시 올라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매우 좋습니다. 부추는 혀를 맑게 하고요. 어, 특히 그 혈액순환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참나물은 어, 안구 건조, 치매 예방, 뭐 변비 예방, 간 기능 향상에도 매우 좋고요. 어, 특히 향이 매우 좋은 거 다 잘 아실 겁니다. 그 무침으로 해서 드시면 더 좋고요. 어, 이렇게 어, 나무 종류 어, 세 종류, 올리브나무, 구기자나무, 뽕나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엽채류, 어, 부추, 어, 참나물 이렇게 추천합니다. 어, 어, 이 다섯 가지는 제가 현재도 직접 키우고 있고 어, 요즘도 채취하여 어, 먹고 있습니다. 어, 키우게 되시면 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어, <clears throat> 댓글로 어, 그 문의 주시면 답하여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어, 알려드리도록 하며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